전국은 지금 프렌디의 열풍이 불고 있다. 새로운 육아 트렌드로 떠오른 프렌디란 친구 같은 아빠라는 뜻의 신조어인데요. 권위적이고 가부장적인 아버지상에서 친근하고 다정다감한 아버지로 변화하며 행복한 육아의 조건으로 새롭게 떠올랐습니다. 수원시 곳곳에도 프렌디와 함께하는 여러 가지 행사가 열리고 있었는데요. 그 따뜻한 현장에 달리는 카메라가 찾아갔습니다. 하늘마저 청명한 어느 주말 오전, 광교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체육관에는 아이의 손을 잡은 아버지들이 하나 둘 모이고 있었습니다. 아니, 아침부터 다들 어디 가시나요?
예, 오늘 운동회 있다고 해서 왔어요. 뭐 재밌게 즐겁게 보내겠습니다.
오늘 하루 신나게 놀기 위해 주말에 꿀 같은 휴가와 늦잠의 유혹을 뿌리치고 체육관으로 모여든 아버지와 자녀들. 바로 수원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준비한 아버지와 자녀가 함께하는 명랑운동회 때문이라는데요. 수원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는 매월 하루씩 아버지와 자녀가 함께하는 토요 프로그램을 만들어 부자와 부녀의 추억 쌓기에 앞장서고 있다고 하네요. 오늘 참가한 스무 팀의 가족들, 열 팀씩 편을 나누어 열심히 응원하는 모습에서 활기찬 에너지가 팍팍 느껴지네요. 바람을 가르며 열심히 달리는 우리 아버지와 아이들의 모습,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행복해 보였습니다.
뭐 매일 아빠들이 그렇지만은 아침에 일찍 갔다가 저녁 늦게 오거든요. 어, 왔는데 재밌네요. 그러니까 더욱더 앞으로 이제 애하고 좀 많이 놀아주려고 좀 노력할 생각입니다.
아, 모처럼 만에 가족들하고 땀을 흘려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저번 때 가족 명랑 운동회도 참석을 해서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이제 더 이상 어려운 이름이 아닌 친구같이 편안하고 다정한 이름 아버지. 몸은 고단할지라도 마음만은 가뿐합니다.
뭐 저희 아버님만 해도 좀 권위적인 게 많았는데 저도 조금 가급적이면 친구 같은 아버지가 되려고 노력은 하는데 사실 좀 쉽지 않은 면들이 많이 있어서, 근데 뭐 이런 기회들이 생기고 하다 보면 좀 더 노력하게 되고 좀 더 신경을 쓰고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
아빠 사랑해요.
어, 아빠도 사랑해.
아버지와 자녀가 함께하는 토요 프로그램은 수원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는데요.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매달 참여 신청을 받아 선착순으로 모집한다고 합니다.
저희 아빠와 자녀가 함께하는 토요 프로그램은 아빠들이 자녀 양육에 참여해서 보다 적극적인 가족 형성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또 아빠들이 자녀들 신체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신체 놀이나 성장 마사지, 그리고 가족 운동회, 가족 캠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해서 아빠들이 아이들과 조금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친구 같은 아버지 프렌디 화이팅!
산세 좋고 물까지 맑은 이곳은 광교산. 상기된 얼굴로 산행 중인 무리가 있었으니 바로 대평초등학교 학생들과 아버지회 회원들이었습니다. 밀어주고 당겨주고 산을 오를수록 부자간의 정도 더욱 돈독해지는데요. 엄마들은 참여할 수 없는 철저한 아버지들의 모임. 아버지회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지 벌써 일 년이 훌쩍 넘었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회는 어, 작년에 다섯 명으로 시작해서 어, 많은 활동들을 통해서 지금은 오십여 명의 아버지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버지들 참여는 우리 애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어 해서 이렇게 시작됐는데, 군부대 방문이라든지 같이 일박 이일 캠핑이라든지 또, 어, 수원 탐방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아버지들과 아이들이, 어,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힘들었던 산행을 마치고 점심도 먹고 아버지와 함께하는 보물찾기 시간. 아버지 역시 삼십 년 전 보물을 찾아내던 실력으로 열심히 미션 수행 중이었는데요. 드디어 보물쪽지 발견! 아버지와 아들은 어느덧 종이 한 장에도 함께 기뻐하는 친구가 되어 있습니다.
음, 캠핑 같은 게 재밌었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기도 하고 아빠랑 같이 음식도 같이 만들어서 재밌었어요.
두 손 가득한 선물과 함께 마음 한가득 추억을 쌓은 아버지와 아이들. 자녀와 함께한 오늘 어떠셨나요?
아빠는 요즘에 많이 뭐 어느 아빠나 마찬가지겠지만 항상 바쁜데 이런 프로그램 통해서 딸이랑 얘기할 기회가 마련돼서 좀 더 치밀하게 얘기할 수 있는, 또 아빠도 딸도 아빠에 대해서 아, 이런 자상한 아빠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줘서 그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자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쌓는 행복한 추억. 이번 달에도 미션 완료!
내 아이 아는 만큼 보인다!
여기서 잠깐! 수원시의 초등학교 곳곳에는 자체적으로 아버지회가 만들어져 프렌드를 위한 다양한 활동이 진행되고 있으며 수원 영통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더 좋은 아빠 교실에서는 매달 아버지와 자녀가 함께하는 유익한 활동이 준비되어 있어 수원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이를 다그치기보다 이해하고 명령하기보다 소통하며 누구보다 가장 따뜻하게 감싸주는 위대한 그 이름, 아버지! 오늘부터라도 내 아이의 프렌디가 되어 추억이라는 소중한 선물을 차근차근 마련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달리는 카메라였습니다.